매일 아침 성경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11월 19일 화요일 성경의 예수에 대한 구약 성경의 예언. 생각할 문제, 구약 성경의 예언들은 예수님께 어떻게 성취되었나? 신약의 기자들은 무엇에 근거해서 메시아를 증거했나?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요한복음 1장 23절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침례 요한은 자신이 하는 모든 행동의 근거를 이사야의 예언의 성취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이 땅에 왔고 머지않아 메시아가 오실 것을 선포합니다. 그가 인용했던 구절은 이사야 40장 3절의 말씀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여호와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침례 요한의 사명을 구약 성경 속에서 이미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성전 정결을 하시는데 그 말씀이 시편 69편 9절에 미리 예언되어져 있습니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란 것을 기억하더라. 이 말씀은 시편 69편 9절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라는 말씀에서 인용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향한 열성을 가지셨습니다. 그 타락한 성전이 정결케 되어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예수님이 성전에 계시는 것이어야 했듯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정결케 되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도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되실 때 가능한 일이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고 하는 그 분명한 증거는 정결한 마음과 정결한 말과 정결한 삶을 통하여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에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생수의 근원 되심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먹고 마시는 자는 또 하나의 생수의 강이 되어서 끊임없는 생명의 은혜가 그 안에서 흘러넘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말씀은 예레미야 2장 13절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이 버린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묘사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터진 웅덩이에 물을 가둘 수 없는 것처럼 이 세상의 기쁨과 즐거움들은 잠시 후에 사라져버리고 말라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갈증의 해결책이며 생수의 근원이요 기쁨과 행복의 근원 되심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마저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속한 분명한 메시아 되심을 증거해주고 있는데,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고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고 뼈 하나 분질러지지 아니하면서 메시아의 조건을 성취하셨습니다. 민수기 9장 12절에 보면 유월절 양은 반드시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야 하는 유월절 규례대로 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유월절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뼈도 하나 꺾이지 아니하고 그대로 메시아 되심을 증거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신약의 모든 기자들이 구약의 말씀에 근거하여 메시아 되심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하면서 마태 기자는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24장 44절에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표적과 기사를 통하여 나타내지 아니하시고 구약에 나타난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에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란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성경을 밝히 깨닫게 주셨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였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은 곧 구약 성경을 이야기합니다. 구약 성경의 모든 내용의 핵심적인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요, 구약의 모든 사건들이 복음이요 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주고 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메시아를 예언의 성취로 증명하다. 그는 예언의 메시아가 이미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으로 임하셨음을 증거하였다. 그는 어떻게 구약 성경의 메시아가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나타나시리라고 한 것을 선언하였으며, 어떻게 예수님의 생애에서 모세와 선지자들이 미리 말한 모든 세부 항목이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주었다. 잃어버린 세계를 구속하시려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은 십자가를 참으시고 지옥을 가볍게 여기셨으며 마침내 죽음과 무덤을 이기시고 하늘로 올라가셨다. 예수님은 메시아에 대한 모든 조건들을 성취하시고 마침내 승리하셔서 하늘로 올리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를 향하여 베풀으시는 주님의 너무나 분명하고 명확한 메시아 되는 증거들을 구약의 말씀에 기초하여 변치 않은 영원한 주의 말씀에 기초하여 증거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생애가 그 모든 언약들을 이루시고 메시아 되심을 증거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의 둔한 마음들이 너무 높기에 이 놀라운 복음을 깨닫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적으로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삶의 그 말씀과 약속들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피상적이고 이론적인 신앙이 아니라 참으로 주의 복음을 맛보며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밥을 먹고 힘을 얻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맛보고 생수를 경험하며 우리 모두가 다 생수의 강물이 되어지는 크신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